한번 쳐보겠습니다.
아, 이거다. 자, 완벽한 스트로크. 네.
네, 어, 득점했습니다.
어, 정확하게 득점이 됐어요. 아, 이거다. 자, 완벽한 스트로크. 네.
네, 어, 득점했습니다.
어, 정확하게 득점이 됐어요.
회전을 조금 줄이셔가지고요. 두께를 너무 얇게 치시는 것보다 조금, 어, 공이 휘지 않는 임팩을 주시면서, 임팩이 강하면 공이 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 두께를 적당히 좀 너무 두껍지도 않고 얇지도 않은 한 그 정도면 보통 삼분의 일 정도 두께가 맞으면 예, 그렇죠.
그렇죠. 삼분의 일 두께가 아주 무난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두께를 one bank shot 하실 때 설정을 해놓고요. 공이 휘지도 않고 하는 임팩의 결정을 하신 다음에 회전량을 적당히 맞추셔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one tip 정도 주고 쳤습니다. 그 정도 맞추셔갖고 좀 이렇게 one bank shot도 구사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조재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금 치진 않으셨지만 좀 그래도 약간 더 의견이 있으실 것 같은데.
네. 아니요, 동의합니다. 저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러시군요.
네.
알겠습니다. 앞돌려치기 또 이제 세 번째 패턴까지 모두 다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일적구가 쿠션에 가까이 있어요.
네.
근데 제가 이제 입사각을 체크를 해봤더니 거의 뭐 사십오 도 정도의 입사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두껍게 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공이 휘는 현상이 얼만큼 휠지 안 휠지에 대한 거를 가늠하기가 힘듭니다. 입사각이 사십오 도 이렇게 있을 때는. 그래서 비껴치기는 입사각 체크를 잘 하셔야 돼요. 제가 한번 입사각이 사십오 도일 때 두께를 두껍게 쓰지 않고 치는 걸로 한번 쳐볼게요.
네.
지금 회전이 많이 들어갔죠.
예, 회전을 거의 two tip을 정도를 주고, 예, 좀 얇은 두께에서 힘 조절을 해서 제가 요 부분까지도 제가 포지션을 저는 또 생각을 하고 나름대로 쳤습니다.
아.
예.
이야.
두꺼운 두께에서는 자동적으로 밀리는 현상이 많이 일어나니까 스피드로서 아, 이 정도 힘으로 쳤을 때 코너, 코너보다 더 나와줘야 될 때는 회전수를 어느 정도를 가져가면 좋을지를 본인의 힘 조절로 일단 코너를 먼저 책정을 하시고, 그리고 포인트별로 보내시는 연습을 회전 당점으로서 좀 정해주시면은 연습하시는데 아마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브라보.
어, 이 정도까지는 뭐, 예.
쉬워요? 아,
요, 요, 요거 사이로.
아, 이렇게 얘기하고 못 맞추면 안 되는데.
아, 그렇지, 나중에 쳐야 돼요.
이 좁은 틈에.
예.
자, 와우.
와.
이 공은 치실 때 유의하셔야 될 점이 스트로크가 끝까지 쭉 하고 들어가시면 안 돼요.
어.
공까지만 딱 때린다는 느낌으로 치셔야 되고, 두께는 지금 거의 한 오분의 일 정도 두께를 거의 선택을 한 것 같은데, 두께는 좀 얇은 두께입니다. 원래 사분의 일 두께 치셨던 두께보다는 조금 더 얇은 두께인데, 팁은 회전력이 너무 많이 들어가시면 안 되고 거의 반 팁에서 one tip 요 상황 정도에서.
그럼 스트로크가 이제 짧게 들어간다는 표현은 공에서 멈추지는 않는 거죠? 조금의 팔로우만 그냥 이용하는 건가요?
예, 그렇죠. 공이 여기 있으면은 여기에 딱 끊는 느낌인데 치고 나서 보면 한 요 정도까지는 들어와 있죠.
네. 아, 네.
근데 여기에서 끝난다는 느낌으로 치셔야 여기에서 끝납니다.
음.
근데 여기 공까지 쳐야지 하고 그냥 쳐버리다 보면 샷이 많이 들어가 버리죠. 그럼 회전력이 많이 살게 되면서 역회전에 효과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 점만 유의해 주시면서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역시 조재호 선수 답네요.
그러니까요. 역시 조재호. 조재호는 횡단샷.
근데 이거 아마 시청자분들 딱 보시자마자 이거 원래 이거 쳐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앞돌려치기 대회전. 아. 네.
대회전.
근데 여기 함정이 있습니다. 키스가 있어가지고 키스 타이밍을 좀 빼셔야 돼요.
어, 잘 빼주실 거잖아요. 그죠?
예. 일단은 한번 키스는 빼겠습니다. 공도 맞춰야 되는데.
득점하는 재미네요.
아, 이거 키스가 있네요.
키스가 있나요?
아, 있어요.
예,
어느 정도
아.
예, 예.
신중해져야죠.
이야.
자, 이게 맞아야 되는데 이게, 야, 이게, 예, 득점이 좋네요.
어, 네.
와, 예,
야, 득점 성공!
포지션 플레이도 좋네요.
예, 예, 포지션 플레이 때문에 이 두께를 선택을 한 거거든요.
치시기가 좀 편안한 방법은 얇게 끌어치는 게 사실 더 편안하잖아요. 근데 얇게 끌어치면은 딱 키스 타이밍이 딱 눈에 보여가지고 저는 두껍게 쳤습니다. 두껍게 치면서 당점이 너무 올라가면은 밀려가지고 너무 길어질 수가 있고요. 당점이 조금 또 너무 많이 내려가면은 저 빨간 공을 직접 맞추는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좀 정확하게 원하는 원쿠션까지 두께를 두껍게 썼을 경우에 도달하는 그 두께를 여러 번 반복 훈련으로 인해서 원하는 원포인트를 보내는 연습을 좀 많이 해주셔야 돼요.
음.
사실 조금 지금 치기는 편안하게 쳐서 득점은 됐는데 사실 좀 되게 어려운 공이거든요, 이거.
그 어려운 걸 해냈네요.
그, 아, 그 어려운 걸 또 제가 해냅니다.
그대 눈을 볼 때면 자꾸 가슴이 또 설레.
테이블이 지금 되게 부드럽기 때문에 길어질 염려가 있으세요.
아.
그러니까 테이블이 지금처럼 미끄러지는 테이블에서는 길게 치기를 저는 권해드리고 싶고요. 테이블이 뻑뻑 좀 딱딱한 테이블 같은 경우는 지금 이 공을 선택을 하시면은 득점 확률이 훨씬 더 좋아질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본인이 더블 레일을 치실 때 기준점을 두고 치셔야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중하단 one tip 정도로 생각을 하고 칩니다. 음. 네, 중하단 one tip을 항상 유지를 해서요. 그 스피드에 맞게끔 쿠션에서 큐 스피드를 맞춰서 치는데요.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너무
와.
자, 브라보.
와.
이런 형태로 더블 레일을 이용해서 공을 치는 방법도 여러분들도 시도하시면요, 생각보다 그렇게 좀 기준점을 잘 잡으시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어, 좋네요.
베스트 샷.
네, 한 번에.
한 번에.
네. 자, 이런 더블 레일을 이용해서 쓰리 뱅크 샷을 치, 치는 거는요, 결국엔 어, 많이 치셔야 돼요. 많이 치시면서 자기 기준점을 잘 만들으셔가지고, 저 같은 경우 말씀드렸듯이 중하단 one tip에서 각도를 만들어냅니다. 그럼 결국엔 포인트를 어느 부분 쳐야 될지는 수구 위치에 따라서 틀려지기 때문에 이게 뭐 계산적으로 다 한다고 되는 건 아니, 아니니까요. 많은 훈련을 통해서 어느 각도 위치에서 어디 쿠션, 어느 부위를 치셔야만 이렇게 가는구나에 대한 감각적인 요소를 많이 느끼시길 바래요. 그래야 더블 레일을 치시면서 three bank shot 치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가 이, 이 공이 섰는데 이거 못 치실 것 같아요.
아, 실수할게요.
예, 일적구가 너무 붙어 있어가지고 비껴치기를 치기도 좀 애매하고, 저 공을 치자니 쿠션에 너무 밀접해 있어가지고 치기도 불편하고. 근데 이게 제가 이 더블 레일 쪽에 그런 쪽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갑자기 눈에 확 들어왔거든요.
네.
오.
그래서 맞을 줄은 모르고 쳤는데 그게 득점이 되는 바람에 어우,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아, 박수 많이 받았죠? 네.
와, 이거 오늘 또 한 번 더 쳐야 박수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과연 박수갈채가 또 쏟아질지 지켜볼게요.
아니면 집에 못 가겠죠.
<laughs>
딱 이렇게 득점이 됐습니다.
어.
이야.
딱 이렇게 득점이
어,
아,
됐습니다. 이야, 어우, 득점이 되네요. 다행히.
아, 박수 진짜 많이 받으셨어요.
예, 어우, 근데 거의 속도도 비슷하게 굴러갔어요.
네. 아,
어, 근데 이 공이 딱 맞으니까 진짜로 사람들이 박수를 많이 쳐주시더라고요.
대단합니다.
얼마나 기분도 업됐겠어요. 그죠?
예, 그래가지고 이거 심장 이거 좀 나대지 말라고
어,
와.
이러면서 시합하느라고 진짜 힘들었어요.
네.
예.
눈앞에서 보고도 지금 믿기지가 않아요.
예, 저도 맞춰놓고 믿기지가 않습니다.
그냥 생각한 거를 이렇게 몸으로 표현해서 일 점 이렇게 딱 시합 때 맞춘다는 게 그 희열 때문에 선수들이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어,
음.
시합에 중독이 되는 겁니다. <laughs> 그 긴장되는 순간에.
<laughs> 예,
멋있어요.
방금 친 거 어떻게 저도 저 같은 사람도 좀 칠 수 있을 만한 도움 될 만한 팁이 있을까요?
네. 어, 사실 좀 어려워요. 어려운데 왜 어렵냐면은 지금 제가 생각보다 강한 힘을 사용을 했잖아요.
네.
강한 힘을 사용하면서 무회전을 정확히 주실 수 있느냐가 관건이었거든요.
아,
근데 제 위치가 two point 선상이어가지고 two point에서 one point를 향해서 치면 이 쿠션이 맞아서 돌겠죠.
네. 네.
그래서 one point보다 약간 앞에 위치한 곳을 무회전으로 정확하게 친다라는 자신감이 필요한 겁니다.
음,
근데 회전이 역회전을 먹으면은 이쪽으로 떨어져서 형성이 안 되고요.
네.
또 약간의 재회전이 산다면 또 돌아서 또 안 되고요. 그래서 저도 이거를 돌아와서 많이 쳐-, 연습을 해봤는데 됐다 안 됐다 됐다 안 됐다 그러더라고요.
음,
생각보다 무회전을 주는 게 너무 어려워서.
그 자리에서 똑같은 배치가 또 나온다면 또 그 공을 치시겠어요?
어, 저는 지금 이 공은 그거밖에 칠 게 안 보여요. 지금도. 예. 테이블이 이렇게 부드러운 테이블 같으면은 타고 내려가기 치면 되니까 그냥 치는데 테이블이 좀 딱딱한 테이블 같은 경우는 여기서 바로 이쪽으로 꺾여버리잖아요.
음, 많이 꺾이죠.
그러면 이제 입사 반사각을 계산해서 쳐야 되니까.
그만큼 테이블 환경을 파악하는 것도 상당한 기술적인 요소 중에 하나네요.
예. 그럼요. 테이블 파악이 첫 번째죠. 그거 안 되면은 저희들
그죠? 믿음이 안 생겨요.
예, 스트로크가 안 나가잖아요.
네, 여러분들도 그런 테이블 파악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예.
그 테이블 파악에 맞는 각도를 잘 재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정말.